야야야야야, 이것 좀 봐봐, 야. 야, 아이티에서 기도성회가 열렸다는데? 야, 대통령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기도와 금식을 했대. 야, 그리고 백만 명이나 모였다는데?
얘 뭐 아이티에서?
야, 뭐라고? 야, 어디 봐봐.
야, 어디 봐봐, 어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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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야, 줘봐.
아,
그 자리에서 대통령은 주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임하도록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.
아. 야, 야, 정말 대단한데?
야, 뭐라고? 야, 이게 뭐가 대단한 건데?
야, 정말 대단한 거지. 한 나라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거잖아.
야, 뭐 그런 건 좀 미신 같은 거 아니야? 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왜 얼마나 복잡한데. 삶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. 뭐 살다 보면은 야, 착한 사람들한테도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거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?
얘는 또 뭐래냐? 어? 야, 너 교회에서 그렇게 배웠냐? 어? 야, 뭘 배운 거야?
예.
어?
야, 야,
야, 어?
<laughs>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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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야, 알겠어.
야, 그거 봐. 이게 바로 착한 사람들한테 나쁜 일이 생긴다는 거야.
<laughs> 착한 사람? 누구? 예?
참나. 야, 내가 너네보단 낫거든?
야, 아무튼 야, 착한 사람한테는 나쁜 일 안 생겨.
아니야.
그거 다 지들이 받을 만하니까 그런 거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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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왜 이렇게 남을 판단하고 그러냐? 애가 속이 그렇게 좁아서 어떡해.
판단? 아, 지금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? 판단이라고 하셨어요? 아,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건데.
야, 그래서 야, 넌 정말 아이티 사람들이 저런 고통받을 짓을 해서 그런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, 뭐 꼭 뭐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. 근데 그 나라 국가 지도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? 봐봐, 좀 국가적인 회개를 열고 있잖아.
아니, 야, 무슨 하나님이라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그냥 두냐?
야, 그래도 하나님을 탓하면 안 되지. 이 세상은 타락했고 분명 안 좋은 일은 일어나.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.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인 거야.
야, 그건 네 생각이고 내 생각엔 사람의 도덕성하고 자연재해하고는 그냥 아무런 논리적인 연관성이 없단 말이지. 그냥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, 그 두 개는.
야, 야, 너, 야, 너 뭐가 문제야?
에휴,
너 왜 하나님 안 믿는데? 어? 야, 야, 뭐 그렇게 속이 꼬여 있는 거야?
난 진화론을 신봉하는 사람이야. 우린 이미 이 엉망진창인 세상 속에 살고 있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사람의 도덕성하고 이런 자연재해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
뭐 나도 하나님을 믿지만은 그래, 뭐 하나님하고 이런 비극적인 일하고 그런 어떤 의도적인 연관성은 없다고 생각하거든?
야, 너 하나님 믿는다며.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건 믿지 못해.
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다면 아, 어떻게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그냥 두시냐?
야, 야야야, 너 아까는 하나님 안 믿는다며.
그건 너무 공평하지 않잖아? 아, 아니, 내 말은 하나님이 정말로 있다면 이거 공평하지 않거나 아니면 뭐 이런 재난을 막을 힘이 없거나 뭐 그런 거 아니겠어?
야, 그거 너무 진부한 얘기 아니야? 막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. 그리고 야, 네가 뭔데 하나님이 공평하다 아니다 그런 말을 할 수 있어? 너무 교만한 거 아니야?
아니, 난 논리적으로 생각해보자는 거지. 난 과학을 믿지 종교를 믿진 않는다고.
야, 넌 그래서 지금 세상에 이렇게 뒤죽박죽인 게 좋다라는 거야? 뭐 세상은 원래 그런 거니까 다 원래 그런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그냥 괜찮은 거야? 야, 나는 네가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나 좀 의심된다.
아니, 난 그게 괜찮다는 게 아니고 그냥 세상 사는 게 다 그렇다는 거지. 야, 니네 크리스찬들은 너무 환상 속에 살고 있잖아. 아, 좀 현실을 직시해라, 직시해.
야, 그러면 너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어?
아, 당연하지.
그래? 과연 그 생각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? 야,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자. 만약에 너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났어. 그럼 너 우리한테 와서 야, 뭐 별 수 없었던 일이야. 안 좋은 일이 나한테도 일어났네. 야, 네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? 아마 못 그럴걸? 그리고 또 한 가지. 야, 이 지구상에 질서와 원리가 있는 게 어떻게 환상이야? 어? 이미 모든 과학들도 하나님의 존재를 입증하고 있다고 요즘에는.
뭐? 그건 또 무슨 소리야?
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행성에 살고 있는지 모든 과학이 이미 다 입증하고 있다고. 야, 너랑 나랑 알고 있듯이 전 우주에서 이 지구처럼 이렇게 생명체가 살 수 있게끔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행성은 지구밖에 없어.
야, 야, 그래, 그게 맞다 쳐도 그래, 야, 그럼 쓰나미나 그런 지진 같은 참혹한 재앙은 뭐야? 설명할 수 없잖아. 그다지 정교하게 설계된 행성 같진 않은데.
야, 잘 봐봐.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 저 태양이 떠 있었지? 그치? 야, 저 태양 하나만으로도 이미 우리는 감사할 게 있는 거라고. 이렇게 네가 하나님을 비판해서는 안 되는 거야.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을 진 게 아니야. 우리 모두가 하나님한테 빚을 진 거지.
야, 넌 너무 극단적이야.
야, 이게 완전 현실적인 거지. 내가 봤을 때 환상 속에 살고 있는 건 너 같은 무신론자들이야.
야야야야, 넌 남 좀 판단 좀 하지 마. 너 같은 사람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이 욕먹는 거라고.
어, 판단! 판단이래! 나한테 판단이래! 와, 야, 난 있는 그대로 얘기한 거거든?
야, 그래. 판단하면 안 되지. 야, 이미 우리가 이 타락된 세상에 살고 있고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인 거야. 근데 한 가지 좋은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지. 그리고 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.
아, 야, 이제 그만해. 아, 이건 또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야. 아, 이런 현실 도피자들 같으니라고.
야, 아니 왜? 야, 너가 이 세상 엉망진창이라며. 그럼 넌 이 세상이 천국이라고 생각해?
아니, 당연히 아니지. 근데 뭐 미래에 천국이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? 난 그냥 현실적으로 살래.
야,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는데, 근데 만에 하나 네가 틀리고 성경이 맞다라면, 성경에 써인 대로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고 또 심판의 날이 있어서 네가 그 앞에 서게 된다면, 야, 선견지명을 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어때?
진짜 그게 맞다면 그냥 그때 가서 내가 알아서 잘할게.
저기요, 빨간 마티 주차하신 분이요. 지금 차 견인해 가고 있어요.
빨간 마트지?
야, 니 차야, 니
야, 니거 아까
야, 내
거 아니야?
야.
아.
아이고, 지 일은 다 지가 알아서 한다 그러더니 근데 바로 이런 일이 올 줄 알았어. 원래 그런 거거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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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제발 부탁이니까 한 번이라도 남 좀 판단 좀 하지 말아봐.
판단? 판단? 나 판단 안 한다고!
완전 판단한 거잖아, 이거.